안 올 것 같았던 마지막 날이 왔네요. 야, 우리 진짜 맞죠? 긴 시간이었죠.
아, 한 달 넘었겠다.
식단 하시면서 어땠어요? 좀 많이 힘들었죠?
그래도 아, 하루에 두 번씩 먹는 건 좀 버겁더라고.
<laughs> 지금 턱이 사라졌어요.
음.
<laughs> 자, 우리 올라가 봅시다. 빠밤.
체중을 측정하고 있습니다.
백팔 점 이. 와, 십 킬로그램. 드디어 십 킬로그램 뺐어요.
행복.
<laughs>
안 올 것 같았는데.
야, 대단합니다. 정말 수고 많았어요.
감사합니다.
이거를 그대로 유지해서 끝까지 가야 됩니다.
파이팅.
자, 셋, 넷, 아홉, 오케이. 우리 소주 몇 병 먹었어요?
한 네 병 먹은.
어, 네 병 먹은 것 같은 통증. 어, 여섯, 일곱, 자, 더 내렸다가 둘, 셋, 다시 한
매일매일 하나씩 싫어질 것 같아. 아, 이거 너무 싫어. 하루에 하나씩 싫어지는 것 같아.
번. <laughs> 하나, 둘, 열, 여섯, 넷, 일곱, 여덟, 아홉. 시작. 하나, 둘, 드는 거를 좀 쉬었다가 넷, 아홉, 됐습니다. 잘했습니다. 자, 허리 잡으시고 셋, 여섯, 넷, 다섯, 목 쓰면 안 돼요. 여섯, 목 반동 줄이고 일, 잘했습니다. 안쪽에 잘 오죠? <laughs> 너무 많이 옵니까? 자, 마지막 복부 운동입니다. 시작! 하나, 둘, 셋.
끝났다.
끝났다! <laughs> 자, 아, 정말 수고했습니다. 아, <laughs> 자, 사 주 동안 수고했습니다. 십 킬로그램 성공!
성공!
<laughs>